안녕하세요, 인싸돌입니다. 오늘은 달랏 북쪽으로 이동해 가면서 여러분들 한번 둘러볼 예정입니다. 어제 기름 풀로 채웠는데 벌써 반 넘게 썼네. 아침 먹으려고 짠내 투어에 나온 반미 맛집으로 왔습니다. 골목에 있어서 한참 찾았네. 이렇나? 직원분이 고수 들었는데 괜찮냐고 물어봐 주시네요. 그리고 크림치즈 요거트도 유명하다고 추천해 주셔서 시켰습니다. 일반 요거트 맛에 치즈 향이 좀 나는, 특이하게 빵 안에 안 들어있고 찍어 먹는 건가 봐요. 전체적으로 깔끔한 맛이네요. 직원분도 되게 친절해서 중간중간에 먹을 때 맛도 괜찮냐고 물어봐 주시네요. 가게 맞은편에 바로 벽화 골목이 있어서 이거 보고 찾아오시면 될 것 같아요. 경사가 꽤 높으니까 여기 올라올 때 오토바이 타고 오시면 좀 힘들 거예요. 깜짝 놀랐네. 깨우네. 쭉 올라오면 이 길이랑 연결되네. 얼마 전에 두유 먹었던 그 골목입니다. 길이 크게 길지 않아서 5분 정도면 다 볼 것 같아요. 달랏 대성당에 왔습니다. 달랏 대성당도 핑크색이네요. 베트남 사람들은 성당을 핑크색으로 만드는 걸 좋아하나? 오, 여기도 정원이 있었네. 역시 달랏은 꽃의 도시답네요. 티켓 사야 되나? Have to buy ticket?
Yes.
How much? 여기도 자갈이 많아서 올라갈 때 조심해야 될 것 같아. 지금 뒤에가 방향이 틀리고 있어. 외관으로 봤을 때 뭔가 정신병원 폐건물? 그런 느낌이네요. 진짜 뭔가 무서워. 왜 아무것도 없지? 그림들도 뭔가 섬뜩하네요. 이거 카페인가? 현지 사람들도 이런 느낌의 감성을 즐기는 것 같네. 인스타 성지 그런 느낌인데? 어잉? 이거 진짜 박제한 건가 봐.
박물관이라서 왔는데 다 사진 찍는 그런 장소 같지? 다 이렇게 해놨구나. 초콜릿 아트? 이게 다 초콜릿으로 만들었어. 안 녹고 있네 그래도. 진짜 초콜릿. 여기도 시식 코너가 굉장히 촉촉한데? 이거는 씹다 보니까 좀 쓴데? 아, 설탕이 안 들어갔구나. 이렇게 사진 찍는 데구나. 태국 사람들. 이런 거 있구나. 자연사 박물관 느낌인데? 다 박제해 놨네요. 생긴 게 조금 뭔가 2% 부족해. 코끼리도 뭔가 살이 빠졌는데? 곤충들도 있네. 2층까지밖에 못 올라가네요. 여기 흉가 체험처럼 귀신 코스프레하고 꾸며놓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. 다 박물관 보러 오는 게 아니라 사진 찍으러 오네요. 지나가면 안 될 것 같아. 랑비앙산에 지프차로 올라가던데 그냥 오토바이로 올라갈 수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. 길이 갑자기 좁아지네. 베트남 집값이 싼가? 보통 2, 3층씩 막 올리던데. 제가 지금 묵고 있는 숙소도 생긴 거는 호텔인데 집이에요. 방만 한 9개는 될 것 같은데. 지나가고 있는데 길 건너던 어떤 미친놈이 침 뱉었어. 이씨, 뭐야 이거. 입구에서부터 못 가게 막나? 주차 세우게 하던데 그냥 무시하고 오른쪽 샛길로 왔어요. 일로 가면 그냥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. 안돼, 이거 내가 제일 싫어하는 길. 이거 진짜 미끄러워. 이런 물웅덩이가 계속 있으면 올라가기 빡신데. 설마 이 길인가? 와, 이 길을 올라가라고? 오토바이로는 여기 안 될 것 같아요. 다시 지프차 있는 대로. 여기 밖에 주차했는데 이 아주머니가 한국말 좀 가르쳐 달라네. 5천동, 만동, 15,000동.
5,000동, 만동, 15,000동, 15,000동.
Yes. <laughs> 까마 5만동. 도장 찍고. 오늘 사람 많네요.
아니 참. 여기 옆에 칸에는 아무도 안 가길래 혼자 가서 빠르게 샀습니다. 이름 적고 기다리네요. 방송으로 이름 부르네. 52번 차례. 다른 분들이랑 6명 맞춰가네요.
와, 빨라 빨라. 할머니한테 딱 기대서 이렇게 앞에만 보고.
다 왔다. 사람들 많이 와 있네.
벌써 다 왔다.
아, 너무 재밌다.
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내려가는 차는 40분 뒤에 오라네. 위에도 카페가 있네. 이 노래는 쿨의 아로하 아닌가? 진짜 높긴 높네. 와, 그냥 랑비앙 간판만 있을 줄 알았는데 이런 것도 많이 있네. 베트남의 로미오와 줄리엣이라는데 대부분 산 전망 보이는 그쪽으로 가고 뒤쪽으로 나누네요. 여기도 랑비앙 간판. 말도 타구나. 달랏 오고 나서 항상 오후 한 2시가 넘으면 비가 오더라고. 지금도 비가 오려고 먹구름이 다가오는 것 같네. 기차 그냥 멈춰 있는 것 같아. 호수 같은 게 엄청 크네. 저까지 내려간 사람도 있어. 말을 얼룩말처럼 그려놨네. 너무 인위적으로 그려놨는 것 같아. 독수리가 있네. 오호. 아까 침 뱉은 아저씨 왠지 코로나 있을 것 같아서 찝찝해서 씻고 싶은데 화장실이 안 보이지? 카페 안에는 화장실이 있겠지? 10분, 15분이면 다 볼 것 같은데 40분 뭐 하면서 때우지? 아유, 더러운 놈 때문에 하루 종일 찝찝하네. 옷이나 말려야겠네. 지프차 티켓 잃어버렸는데 내려갈 수 있을라나? 화장실에서 찾았어요.
주머니에 있었으면 빨랐겠다.
괜찮아, 어쩔 수 없지 뭐.
내려오니까 비가 딱 오네. 오늘 또 방에 박혀서 편집해야 될 운명인가? 한 20분 기다리니까 그쳤네요. 이제 슬슬 출발해볼까? 안 그래도 최악인 길이 비까지 와가지고 더 최악이네요. 그래도 아침 일찍 오길 잘했어. 맨날 보니까 오전에는 날씨가 좋아가지고 오전에 빨리 관광하고 오후에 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옛날에 베트남 현지 결혼식 참석해봤는데 2박 3일 정도 하더라고. 한국 사람 저밖에 없으니까 마을 사람들 다 쳐다보더라고. 저런 식으로 노래 부르면서 밤새도록 술 마시더라고. 신랑 신부 집에 맥주가 짝으로 진짜 산더미처럼 쌓여있더라고. 숙소 가는 길에 자수박물관이나 러브오브밸리 이런 게 몰려있어서 한번 와봤습니다. 이거를 자수로 했나봐. 이거 다 파는 건가 봐요. 부들부들. 오피스로 좀 이쁜데? 자수박물관 맞은편에 러브 오브 밸리예요. 지도만 봐도 엄청 넓어 보이네. 베트남에서 입장료 13,000원쯤이면 엄청 비싼데 얼마나 좋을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뭐 짚라인처럼 있는데 구글 리뷰 보니까 여기 다 도는데 4시간 넘게 걸린다는데, 그래서 셔틀버스 타고 다니는 걸 추천하는데 버스 어딨노? 여기는 비둘기도 돈 내고 찍네. 여기 커플끼리 오는 곳인가 봐. 아, 위에서 보니까 이게 미로네. 다 가족끼리 왔구나. 혼자 온 사람 저밖에 없네요. 이거 마담 투소처럼 그런 건가 보네. 말랑말랑하다. 실제로 이만큼 큰가? 입장료에 마담 투소 저렴하게 본다 생각하면 될 것 같아. 날강두도 있네. 성경 얼굴이 좀 달라. 디카프리오 전현무인데? 니콜 키드만 역시 키가 크군요. 아, 이게 랑비앙산에서 봤던 그 호수인가? 오리배 타러 가야겠다. 길 모를 땐 그냥 사람 많이 가는 쪽이 길이야. 살짝 경주 보문단지 느낌이네요. 오리배도 무료니까 한번 타보겠습니다.
셀프구나. 여기 있구나. 이게 기어인데 이렇게 하면 오른쪽, 이렇게 하면 왼쪽, 가운데 직진. 이게 은근히 힘드네. 혼자 굴리니까. 또 비가 오네요. 날개 많네. 생각보다 꽃도 별로 없고 기억나는 건 오리배랑 밀랍 인형 두 개밖에 없네요. 나라별로 랜드마크 하나씩 있네. 한국도 있을라? 일단 한국은 안 보이네요. 특별하게 한국은 한복이 여기 있네. 여기 짚라인 코스가 있긴 한데 지금 하려나? 짚라인은 비가 와서 안 되네. 배터리도 없고 비도 오고. 아, 여기 맞네. 여기 꽃이 있구나. 짚라인까지 했으면은 별로 돈 안 아까웠을 것 같은데 짚라인은 못해서 이거 좀 돈이 많이 아깝네. 출구에 셔틀이 있었네. 제가 올 때는 없었는데. 입구까지 내려주네요. 바로 나갈래 했더니 옆에도 뭐가 있네. 그냥 기념품 같은 거 파는 데네. 호텔인 것 같아. 오늘 우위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.